오늘은 한남대 근처에 소고기 무한리필 집이 새로 생겨서 찾아왔어요. 이곳 1인분만 먹으면 11,500원이고 2인분 이상 먹으면 무조건 23,000원이라고 하네요. 종류별로 다 먹어보겠습니다. 곁들이 찬들이 조촐하게 나왔네요. 이곳 셀프바가 마련되어 있어 여기서 가져오면 되네요. 마눌님이 일단 차돌박이랑 갈비살 그리고 부채살 이렇게 먼저 주문했네요. 오늘도 맛나게 먹고 빈 그릇 만들어 봅시다. 오늘은 마눌님이 고기를 맛나게 구워주십니다. 불판에서 지지직 소리와 함께 건져낸 차돌박이 한입하니 아주 기름진 맛이네요. 잘 구워진 부채살도 한 점 입에 넣으니 고소함이 입안 가득입니다. 이번에는 고추냉이로 매콤하면서도 더 고소한 맛 맛보고 투덜이 친구가 셀프 코너에서 가져온 호박 샐러드 한입 하니 오늘 단맛의 극치를 달릴 것 같아요. 이번에는 기름진 차돌박이 소금의 짠맛을 더해보고 양파절임으로 입안을 개운하게 만들어서 차돌박이 양파절임이랑 함께하니 이 방법이 좋아요. 이번에는 갈비살을 명이나물에 쌈을 싸서 즐기고 새송이버섯의 쫄깃한 식감도 즐기고 아무래도 그냥 먹기는 기름진 맛이 강해서 상추 위에 마늘도 함께 올려서 한 쌈, 명이나물이랑 양파도 함께 올려서 먹으니 벌써 한 판 빈 그릇 만들었네요. 이번에는 등심이랑 토시살 주문했네요. 그런데 이곳 등심은 두툼하지가 않네요. 잘 구워진 토시살 먼저 맛나게 먹고 등심의 식감도 즐겨봅니다. 셀프바에서 파 절임을 가져와서 먹으니 입안이 상쾌해지네요. 그래서 소고기 파 절임이랑 맛나게 한입 하는데 투덜이 친구가 소시지를 가져와서 구워서 저도 한입 하는데 투덜이 친구가 호박에 찍어 먹으면 더 맛나다고 하는데 저는 오늘 단맛이 전혀 당기지 않아서 패스. 하하. 구운 김치로 입안에 기름진 맛을 정리하고 상추 위에 구운 김치랑 파 절임 올려서 먹으니 좋아요. 마눌님이랑 투덜이 친구 종류별로 다 먹어봐야 된다며 이번에는 LA 갈비랑 양념 소갈비를 주문했는데 양을 조절해서 주시는 것 같네요. 저는 고기는 이제 그만 먹으려고 된장찌개랑 밥 주문했어요. 고기 먹고 된장찌개는 무조건 먹어야 해서 국물 한입 하는데 제 입이 이상한가요? 왜 달지? 밥 한 숟가락하고 된장찌개에 두부랑 국물 먹는데 이상하다. 그래서 투덜이 친구에게 한입 해보라고 했더니 달아 달아 밝은 달아 노래를 하네요. 양념 갈비살도 맛보고 LA 갈비도 맛을 보았는데 저는 밥이랑 김치를 즐기는 것이 좋네요. 상추 위에 밥이랑 소고기 그리고 마늘 올려서 마무리하는데 마눌님이랑 투덜이 친구는 미니 빵을 가져와서 샐러드랑 고기 올려서 햄버거 만들었네요. 저보고도 맛을 보라고 하는데 오늘은 정말 여기까지입니다. 어쨌든 빈 그릇은 만들었습니다. 이 집의 맛팁. 수입 소고기이지만 저렴하게 배부르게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제게는 소고기의 기름진 맛이랑 단맛이 강한 음식들이라서 많이 즐기지는 못해서 좀 아쉽네요. 이상 대전 한남대 소고기 무한리필 소확행 방문 후기였습니다.